예, 7월 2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뭘 좀 정리하다가 좀 늦어졌네요. 일단 뭐 장중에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바이오 기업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포카리님 그 블로그 가면 이 내용이 좀 오늘 좀 잘 올라와 있네요. 한번 좀 보시고요. 바이오 및 제약사 연구개발비 자산처리 비율에 대해서 좀 올려주셨고요. 결국은 이런 것들 찾아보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보고서나 분기보고서 들어가면 요 같은 게 연구개발 비용 내용 같은 경우는 사업의 내용이 있고요. 연구개발비 전체에서 작년에 보면 연구 매출액 비율이 23.92% 그렇게 되고, 연결재무제표 주석에 보면 개발비가 어떻게 무형자산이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창출된 건 생긴 게 이렇게 되고 손상자손을 입은 건 이 정도고 상각비가 597억 뭐 이런 식으로 됐다는 얘기죠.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뭐 단독 정부 8월 원래는 남북미였다가 중국이 지금 들어갔죠. 4자 종전선언 추진한다는 얘기 있고요. 이게 지금 날짜로 보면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인데 여기 이번 달 30일부터 8월 4일까지 싱가포르에서 열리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프리카TV에 대한 소식이 있어서 한번 급락을 했는데 급락 관련 코멘트가 좀 있더라고요. 공정에서 지적한 사항은 어쩌고저쩌고 결국에 미리 전에 한번 그 6월 1일 때 일일 결제 한도 100만 원으로 지정을 했죠. 그래서 추가적인 제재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뭐 과도하다는 얘기고요. 금일 하락은 트럼프 이란 핵 문제 협상 가능성 시사했다는 내용이 아침에 좀 있었고요. 그 화장품 관련해서는 다이공에서 다이거우로 진화한 중국 쇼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여기 뭐냐, 구매 대행이죠. 다이고 그런 얘기 좀 그 내용 좀 쭉 읽어보실 거면 좀 보시고 저는 좀 빠르게 진행을 할 테니까요. 중간에 좀 내용을 보실 거면 잠깐 멈춰서 내용을 좀 참고하세요. 그래서 결론은 이제 다이고 구매 대행 부분으로는 고가품이나 이런 브랜드 파워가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잘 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LG생활건강이 그래서 고급 화장품 브랜드라서 좀 성장성이 있나 했는데 오늘 노무라증권에서 LG생활건강하고 맞겠죠? LG? HH? 아모레퍼시픽에 대해 중립 의견을 냈는데요. 목표가는 하향을 좀 했고요. 보시면 아모레퍼시픽, LGHH, 탑픽 목표가를 30만 원으로 하향한다. LGHH는 140만 원으로 하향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왔던 기사 있었죠. 뭐 OK항공에서 뭐 8월 3일부터 텐식 노선에 복항할 예정이라는데, 요거 관련해서도 아직까지는 좀 내용을 얼핏 봤는데 영어잖아요, 그죠? <laughs> 이거에 대해서도 좀 아직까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예, 그런 의미가 좀 들어가 있네요.
동진쎄미켐에 대한 기사를 아침에 좀 봤는데요. 전자신문에 났던 얘기인데 보니까 규모가 좀 되면 좋겠는데 이 지금 독점으로 하던 걸 대만 기업에서 그걸 승소해서 이 독점 시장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CMP 슬러리 시장이 연간 약 2,500억 규모라네요. 2,500억 규모로 독점을 같이 나눠 가진다 쳐도 다 가져가도 좋은데, 왜냐하면 동진쎄미켐이 2017년 매출액이 7,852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액 비준으로 따져보면 그래 저게 지금 당장 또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매출액에 들어간다 쳐도 다 가져와도 현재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아주 큰 건 아니라서 좀 그랬고요. 포스코 ICT가 히타치에 627억을 배상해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9%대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장중에요. 얼마나 끝났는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좀 보면 이게 저기 분기보고서나 사업보고서 보시면 뒤쪽에 보면 이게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라는 부분에 소송이나 뭐 그런 관련 우발 악재 부분들이 지금 내용이 코멘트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긴 코멘트 상으로 보면 뭐 딱히 저런 그 배상에 대한 관련 코멘트가 아닌 것 같아서 하여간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사유 발생이 6월 8일인데 지금 공시가 7월 24일 날 되는 바람에 공시 불이행으로 지연 공시했다고 벌점을 맞게 됐네요. 어? 맞나? 벌점? 맞겠죠? 그리고 유진 스몰캡에서는 또 이건 일본 메이커들, 일본 3천만 대를 3천만 대 전기차로 좀 얘네들도 좀 한다는 얘기죠. 그 아모텍은 계속 시장에서 좀 얘기가 있었는데 오늘 좀 기사가 났네. MLC 시장 진출. 근데 지금 규모가 일단 내년 상반기 양산을 목표로 한다는데요. 이게 지금 어느 정도 규모인지 잘 감이 안 오네. 좀 찾다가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저도 내용을 못 봤는데 하여간 월 40에서 50억 개 생산 능력을 확보할 예정이라네요. 일단 내년 상반기 양산 목표고요. 그리고 금감원 테마감리 풍문의 바이오주 급락 사실과 다르다 이런 뭐 기사가 있었고요. 하여간 여기서 뭐 찌라시는 15개 뭐 저쪽 있었고 뭐 8월 초 이랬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좀 부인을 했고요. 일단 대상 기업은 10곳. 그 기사의 원문 기사 아침에 보여드렸던 거에 또 10곳으로 돼 있었죠. 다음 달 초라는 것도 사실과 다른데 일단은 3분기 내라 그랬으니까 다음 달 초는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일단 9월달 늦어도 9월달까지는 좀 발표를 하겠죠.
그리고 이 CATL에 대한 소식이 좀 있어서요. 금일 하한가를 기록했다는데요. 뭐 상반기 가이던스 하향 뭐 이유인지 아니면 일본 정부 보조금 영향도 있었을 거라. 지금 정부 보조금을 좀 줄이거나 폐지한다는 얘기가 있죠, 중국이. 그래서 CATL 좀 주가를 좀 봤는데 여기 사이트가 좀 요거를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영어로 중국어로 이렇고요. 우리 보통 보는 얘기하는 회사명 CATL이고요. 보면 마이너스 10%에서 좀 떨어졌더라고요. 하여간 요건 기사 사이트였나? 헷갈리다. 하여간 들어가면 중국어로 기사가 있는데 이걸 구글링을 좀 해서 좀 내용을 봤는데요. 뭐 말이 안 되는 것도 있지만 중간중간 대충 의미만 보시면 보조금 완전히 취소될 것으로 루머가 돌았나 봐요. 하여간 그리고 매출총이익 감소 위험에 직면해 있다. 요게 지금 CATL이라는 얘기고요. 미수금 잔액이 항상 높다. CATL은 많은 재고와 손상이 발생할 위험이 있다. 뭐 이런 얘기 있고요. 그리고 이런 코멘트들 몇 개 있고, 지금 배터리 제조 비용 부분에 있어서 비용 부분이 지금 테슬라가 지금 공장에 들어가잖아요. 중국에. 얘네가 지금 NCA 배터리 활성물질 비용이 $50 킬로와트 아워로 낮다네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 지금 있는 배터리 CATL은 아마 기존 업체들보다는 테슬라가 경쟁력이 좀 있나 보죠. 원가 경쟁력이. 그리고 연구원들은 뭐 파나소닉, LG화학, 삼성 SDI가 현재 국제시장에서 76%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전에 그 중국 보조금 삭감에 관련해서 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네요. 이게 언제 7월 10일이구나. 저도 중국이 보조금 삭감하게 되면 왜냐하면 자국 기업에 혜택을 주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게 삭감이 되면 그냥 단순하게 그냥 국내 기업에게는 그게 어차피 동등한 기회를 부여하게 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거니까 국내 기업들한테는 호재가 되는 부분이 아닐까? 뭐 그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단편적으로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요거 한번 나중에 요거 한번 아직 안 보신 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다른 쪽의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 내용을 좀 들어보니까 여성 앵커 부분도 저처럼 국내 기업들한테는 호재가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었고, 예, 남자분 이분 성함을 모르겠네요. 하여간 이게 전기차 전체에 대한 보조금 삭감이라면 상용화에 국한된 부분이 아니고, 그렇다면 그건 실제로는 전기차 캐파, 전체 캐파에 대한 축소로 갈 수 있다 보니까 그건 큰 그림으로 보면 그게 그렇게 좋은 소식만은 아니라는, 예, 그런 의견이었어요. 한번 좀 체크해 보십시오. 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만 끊고.